안녕하세요. 통통tv 구독자 여러분, 혜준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이십팔 일, 우리 시간으로 이십구 일에 에어팟 프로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그런데 이거 디자인이 약간 그 왜 포켓몬스터 모다피 닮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샤워기를 연상시키기도 하고 약간 좀 디자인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요. 이번 에어팟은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에서 일레븐 프로를 채택을 했었죠. 그거와 동일하게 에어팟 프로라는 네이밍을 명명했는데요. 오늘 나온 에어팟 프로의 확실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나온 에어팟도 전작의 에어팟 일 세대, 에어팟 이 세대였기 때문에 에어팟 삼 세대일 것이다 라는 예측이 많았었는데 에어팟 프로라는 네이밍을 명명을 했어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로 나왔는데요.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와 동일하죠. 애플은 최고 사양의 스펙을 가진 기기들의 프로라는 네이밍을 항상 붙였죠. 노트북, 데스크탑 뭐 이런 여러 가지 하드웨어 기기들에도 동일하게 프로라는 이름이 채택이 됐었는데 이번에 네이밍에서 에어팟 프로라는 네이밍을 채택한 걸 봤을 때 다양한 기능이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어요. 기능적으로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지만 디자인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어요. 사실 이 케이스만 보더라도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서도 그렇고 사실 애플이 디자인보다 기능을 채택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이번 에어팟 프로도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새로운 에어팟 프로에는 ear tip이 부착이 되었어요. 이전 모델 에어팟 일 세대, 이 세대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저처럼 귀에서 종종 빠지는 경우가 있었을 텐데 아마 이 ear tip이라는 점이 개선된 것만으로도 새로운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Ear tip은 실리콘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총 세 가지 사이즈의 ear tip이 들어가 있어요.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각 개인의 그 귓구멍에 <laughs> 이거 대체할 말이 없어요.
그쵸?
그리고 또 사용자의 귀 형태에 맞춰서 음악의 저중 주파수를 조율하는 적응형 이큐 기능도 추가됩니다. 이번 에어팟의 최대 강점이죠. 바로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는 건데요. 전 모델인 에어팟 일 세대, 이 세대에서는 지원하지 않았던 부분이에요. 무려 초당 이백 회나 지속되는 조정 작업을 통해서 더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고요. 이제 작은 볼륨으로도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음악을 잘 들을 수가 있어요. 사실 기존 모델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이 노이즈 cancelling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에서 볼륨을 거의 최대로 해놓고 들어요. 사실 주변 소음이 잘 들리는 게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는 점은 아주 큰 강점으로 작용될 것 같아요. 또 본체의 포스 센서를 길게 누르면 노이즈 cancelling에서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모드, 즉 주변음 허용 모드까지 지원이 됩니다. 외부 소리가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 사람과 쉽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또 대중교통이나 이런 데서 얼마나 내가 크게 통화를 하고 있는지까지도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에어팟 프로가 나오기 전에 여러 예측 정보들 중에 미드나잇 그린을 포함한 여덟 가지 컬러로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한 가지 컬러만 나왔어요. 화이트 컬러 한 가지만 나왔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아이오에스 십삼 점 이를 요구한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나온 에어팟을 구매하신 분들은 업그레이드를 하시고 쓰셔야 될 것 같네요. 이번 에어팟 프로에는 방수 기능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땀과 습기에 강해져서 이제는 강도 높은 운동을 해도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이제는 겨울이잖아요. 바람이 많이 불 텐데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도 통화를 선명하게 할 수 있는 메쉬 마이크 포트도 탑재가 됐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이전 모델과 동일하게 최대 다섯 시간 연속 재생을 가능케 하고요. 그리고 또 active noise canceling 모드에서는 최대 네 시간 삼십 분, 또 최대 세 시간 삼십 분의 통화 시간을 지원합니다. 또 무선 충전 케이스로 추가 충전을 하게 되면 스물네 시간 동안 재생을 할 수 있게 되고 열여덟 시간의 통화를 지원합니다. 에어팟 프로는 미국에서 이십팔 일부터 예약이 가능하고요. 삼십 일부터 공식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한국에서는 출시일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가격은 한국에서 삼십이만 구천 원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재 나온 에어팟 이 세대 무선 충전형 모델보다 약 팔만 원 정도 비쌀 것 같아요. 이제 딱 에어팟 프로를 구매해서 받아보시면 거기에 기기 에어팟 프로 제품이 있을 거고요. 무선 충전 케이스, 실리콘 ear tip, 라이트닝 유에스비 씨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로 딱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에어팟 이 세대와 마찬가지로 에어팟 프로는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헤이 시리 기능도 가능합니다. 사실 애플의 에어팟은 글로벌 무선 이어폰 시장의 최강자죠. 실제로 이 에어팟은 시장 점유율이 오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사실 이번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가 호조 판매를 이어갔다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드웨어 부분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최근 삼성전자의 갤럭시 버즈뿐만이 아니라 중국 저가형 제품들, 그리고 뱅앤올룹슨, 소니의 무선 이어폰 등등 경쟁자들이 밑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로서는 전략적인 자세를 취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에어팟 프로가 애플의 반등을 위한 새로운 전략이 될 것으로 보여요. 애플은 이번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에서 가격적으로 여러 가지 선택권을 주고 에어팟 프로를 통해서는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거죠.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전작에 비해서 가격도 높아서 애플의 영업이익 성장에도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여러 기능적인 측면이 너무나도 좋아졌기 때문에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올해 이천십구 년은 애플의 기기를 이용하는 유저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해였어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봐도 그렇고요. 에어팟 프로를 봐도 그렇고, 사실 항상 애플의 디자인 하면 떠오르는 그 디자인, 전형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난 제품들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은 디자인보다 기능을 선택한 애플의 전략에 만족하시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에어팟 프로 리뷰.
말하고도 웃기냐?
다음엔 에어팟 프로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